오늘은 제2탄 7월 16일 지식산업센터의 매매 가격이 폭등하고 있다라고 주제를 잡았습니다. 제1탄에서는 부동산 값 폭등, 쇼킹이라고 했습니다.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변했습니다. 코로나 이전, before and after 또는 코로나 ing인 현재 상황에서 너무나 많은 변화가 오고 있다는 겁니다. 7월 15일 기업은행 은퇴하신 지점장님, 또 제 친구 모 회사의 사장, 그리고 태양광 사업을 크게 하시는 우리 신회장님하고 저희 오닉스 갤러리 카페에서 간단하게 맥주를 했고요. 또 저녁으로는 연태 고량주를 마시면서 잔슨빌 부대찌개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화두됐던 가장 큰 얘기는 before 코로나에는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코로나가 오면서 너무나 많이 변했다고 합니다. 또 코로나가 생활 패턴과 사업과 국가의 미래를 다 바꾸고 있다라는 것이 조그마한 담소를 나누면서 나온 가장 큰 테마였습니다. 정성호TV에 저는 랭킹닷컴 주식을 사야 한다라고 했고요. 넷마블 주식 2배 이상 오른다고 해서 꼭 사야 된다고 했고요. 게임빌 주식 제가 투자한 거기 때문에 재무제표나 현상을 보면서 투자해야 된다고 해서 주식 얘기를 했고요. 또 지식산업센터를 사야 된다라고 늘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파트를 사고 싶고 또 강남에 있는 아파트를 구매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인데 그것은 지금 시한폭탄을 안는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사업하시는 분들은 세무조사가 나옵니다. 저도 세무조사를 3개월 이상 12월 말부터 올 3월 초까지, 2020년 3월 초까지 받아봤는데요. 지방청에서 받다 보니까 유리하다고 할까요? 아니면 모든 사항을 저의 일거수일투족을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급소를 딱 찌르더라 이겁니다. 세무조사까지 당하는 그런 리스크를 가지면서 강남에 있는 아파트를 사겠다? 저는 답은 지금은 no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정성호TV에서 절세 비법 했습니다. 법인으로 사야 된다고 했습니다. 제가 임대사업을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을까? 이걸 3탄으로 좀 이번 끝나고 말씀드릴 거고요. 지식산업센터의 매매값이 급상승하고 있다라는 오늘 주제에 맞춰서 첫 번째는 제가 구로에서 20년 이상 했었고요. 아파트형 공장의 가장 초창기에 선구자로서 매매 계약을 해서 제가 샀습니다. 그리고 지식산업센터를 여러 개 가지고 있으면서 임대도 주었고 팔기도 했고 또 매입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닉스 빌딩을 2006년에 사서 그 대지에 2019년 완공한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신축했는데요. 2016년에 매매 분양 가격을 책정했는데 지금 2020년 7월에는 또 710 부동산 대책이 딱 나온 지 일주일도 안 돼서요. 지식산업센터의 값이 급상승하고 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는 이유가 제가 모임에 두 군데를 갔었어요. 어제의 간단한 회식과 그 7월 14일 날 골프 모임을 갔었는데 여기에 지식산업센터를 가지고 계신 회장님들도 많고 또 사업을 하고 계신 사장님도 많이 있습니다. 20분 이상 지금 계신데요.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저금리 시대에 구로나 가산처럼 일자리가 확실한 곳은 거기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는 없어서 못 산다고 합니다. 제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 있는 앞에 있는 빌딩이 에이스 3차고요. 에이스 3차 앞에 있는 것이 에이스 트윈타워. 그 길 건너에 대룡 포스타워가 있습니다.
트윈타워와 대룡을 갖고 계신 회장님들이 하신 말씀이, 야, 나는 매매가가 1300을 불러도 못 팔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임장을 양평동하고 성수하고 문정을 갔다 왔는데요. 부동산에서 물어보면 평당 2천만 원은 줘야 그나마 살 수 있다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불과 한 달 전에 물어봤을 때는 1500, 1600이었습니다. 양평동은 여의도, 영등포라는 3대 축 중에 하나가 되면서 자고 일어나면 값이 오른다고 합니다. 성수동은 강남의 오피스가 별로 없고 비싸니까 성수동의 지식산업센터를 구매하고자 하는 수요층이 쌓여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수동의 아파트와 강남에 있는 아파트가 평당 이제 1억을 가고 있기 때문에 아파트형 공장이 5천만 원 이상 갈 거라는 생각을 지배적으로 가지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가격 상승의 요인이라고 합니다. 문정동은 가든파이브를 비롯해서 많은 곳이 지하와 연결되어 있고 편의시설이 있고 하나의 뉴타운화 되기 때문에 더더욱 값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구로는 넷마블이라는 대기업이 있으면서 주식값도 올라가지만 넷마블의 시가총액이 벌써 13조 이상을 넘고 있습니다. 넷마블의 현금 동원력이 최소 30조가 넘을 겁니다. 대한민국의 130조 슈퍼 예산, 문재인식 뉴딜 정책을 내놨습니다. 이게 130조가 거대한 돈인데요. 삼성 1년 매출보다도 못합니다. 200조가 넘습니다. 넷마블 시가총액 이제 20조가 넘습니다. 제가 보기엔 시가총액 40조 이상 갈 겁니다. 코웨이가 7억 정도 갑니다. 7조 정도 갑니다. 구로는 넷마블 한 회사가 계열사까지 해서 현 시가로 30조가 넘습니다. 그 돈을 움직이는 회사가 있습니다. 성수동의 모든 지식산업세를 다 플러스해도 넷마블 시가총액만은 못할 것입니다.
지식산업센터의 매매 가격이 급상승하고 있다는 것은 여러 가지를 반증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서울에 있는 아파트 투자 규제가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법인을 하시고 있는 분들은 지식산업센터의 매입을 통해서 금리가 1.7% 정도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 회사가 좋은 회사는 1.7%도 채 안 된다고 합니다. 대출금리가. 90% 대출 나오는데요. 보통 돈 많은 회사들은 60%도 안 받습니다. 거의 공짜라고 볼 수 있죠. 제가 20년 넘게 사업하면서 대출금리가 1%대로 보는 건 처음 봤습니다. 근데 이게 당분간은 지속될 것이고 몇 년간은 경기가 회복되기 전까지는 저금리 시대는 계속한다. 그리고 이미 선진화되어 있는 나라에서는 금리 1, 2% 올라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구로에서 보면 모든 교통호재를 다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자리가 계속 파생되고 있습니다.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제가 올 초까지 1,100만 원 했는데요. 회장님도 그러시는 거예요. 아, 정 사장, 평당 1,300이 아니면 팔지도 마. <laughs> 그렇게 하셨고요. 저도 이제 그랬습니다. 저 가지고 있는 거 별로 없고요. 몇 개 없는데 저는 정성우 TV에서 그냥 가지고 있는 거 몇 개를 더 팔고 마음 편하게 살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큰 자랑거리가 많은 정보를 많은 구독자분들이 주시고 있다는 거에 감사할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열심히 유튜브로 세상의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무조건 지식산업센터, 특히 서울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는 살 수만 있다면 무조건 사는 것이 최고의 재테크입니다. 특히 저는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신축했기 때문에 몇 개 안 남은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사시는 것이 저와 함께 투자를 함께하는 가장 좋은 파트너를 만나는 것입니다. 저도 좋은 파트너를 만나는 걸 희망하고요. 또 그분들과 함께 제가 onyx.co.kr이라는 기존의 CCTV 카메라 제조 수출하던 홈피를 더 업그레이드해서 지식산업센터를 넣고요. 상가를 넣을 것이고 분양, 매매, 임대를 넣을 것이고요. 토지를 넣을 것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여담으로 저한테 부동산을 계속 가지고 오시고 있습니다. 팔아달라고. 오피스텔 분양물을 갖고 오신 분이 있고요. 또 강화도에 전원주택 10채를 지신 분이 저한테 팔아달라고 오시고요. 그래서 지식산업센터 또 몇 군데에서 오기 때문에 이거를 유튜브로 하나씩 섹션을 나눠서 이제 쭉 동영상을 촬영해서 정보를 공유할 것입니다. 그것을 사든 안 사든 투자를 하든 안 하든 저는 이미 부동산 한국이라는 유튜브에 깊숙이 관련됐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수수료 몇 푼 받아서 챙길 수 있는 그러한 싸구려 동영상을 찍지는 않겠습니다. 선별하고 좋은 곳을 선택해서 보여드리고 구독자의 선택을 하느냐 아느냐는 두 번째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많은 정보를 정성호TV에서 함께한다. 주식을 좀 더 얘기할 주식이 몇 개 더 있어서 얘기할 거고요. 부동산을 계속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오늘 주제에 지식산업센터 가격이, 매매 가격이 급상승하고 있다. 서울에 있는 지식산업센터 투자 적기다. 그리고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 남은 물건이 몇 개 안 남았는데 저와 함께 부동산 투자를 함께 할 분들이 오면 좋겠다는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정성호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기쁜 소식은 구독자가 200명이 넘었습니다. 조회수가 12,000명이 넘었습니다. 불과 제가 한 달도 안 돼서 직접 배우고 이거를 직접 모든 문구나 멘트를 만들면서 클릭수도 엄청나고요. 구독자 수의 증가율도 엄청납니다. 불과 한 달 만에 저는 너무나 많은 변화를 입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정성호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